Oh, Sunday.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일요일 아침 9시 30분.
반갑습니다. 별난웅입니다. 맛있는 쌀국수 먹으러 출발해 볼까요? 원주에서 하남 스타필드까지 1시간 10분 걸렸네요. 지하에 주차하고 신세계백화점 식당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콘타이입니다. 똠얌 쌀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추가 주문한 공깃밥입니다. 새우와 해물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물부터 맛을 볼까요? 똠양꿍 맛입니다. 새우도 탱글탱글하니 맛있네요. 알랑미밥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환상적인 맛이 납니다. 1시간 운전해서 태국 여행 온 느낌이 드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웅이가 추천합니다. 맛있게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 스타필드 구경 좀 하겠습니다. 크록스 신발에 끼우는 신상 아이템이 나와 있네요. 말이 있었어요. 쓸데없는 짓 하고 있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자제품 매장에 왔습니다. 맛있는 쌀국수도 먹고 전자제품도 구경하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